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뼛속까지 시릴 듯한 추위에 고생했던 게 바로 엊그제 같은데 벌써 봄이 잡힐 듯한 시기가 되었네요. 정말 세월이 살같이 흐른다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서른한 살 이혼녀입니다. 제가 이렇게 사연을 신청하기로 용기를 낸 이유가 바로 명절 때문에 이혼을 했기 때문이랍니다. 생각나는 대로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를 해볼 테니 한번 들어봐 주셔요. 저는 경기도에서 태어나 고삼 때까지 한 곳에서만 살았어요. 그러다 서울에 있는 대학교를 다니면서 자취를 했고요. 학기 중간에 호주로 어학연수도 다녀왔죠. 덕분에 지금 다니고 있는 일명 꿈의 직장이라고 불리는 외국계 회사에 입사를 할 수 있었어요. 헤어진 신랑과는 대학교 때부터 알고 지내던 사이였습니다. 그때는 그냥저냥 이름과 얼굴만 아는 친구의 친구 정도였는데 신랑이 군대를 다녀오고 제가 어학연수를 떠나기 몇 달 전 신랑의 고백을 받았어요. 당시에는 어학연수 준비로 아무런 여유가 없어서 거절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 역시도 신랑의 고백이 싫은 건 아니었던 터라 신랑에게 그랬습니다. 제가 연수 마치고 돌아왔을 때도 같은 마음이면 그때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다고요. 그리고 육 개월 뒤 한국으로 돌아오자마자 저를 기다리고 있던 신랑이 자기 마음은 여전히 그대로라고 하면서 두 번째 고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의 연애는 시작이 되었답니다. 사실 지금은 이혼을 한 상태이고 신랑에게 전혀 미련 같은 건 없지만 그때의 풋풋한 시절만큼은 여전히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어요. 다시 한번 그때처럼 아무런 조건 없이 사랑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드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재결합을 하거나 그러고는 쉽지 않네요. 너무 큰 상처를 받았거든요. 작년 이맘때쯤이었을 거예요. 시어머니가 김치냉장고를 바꾸고 싶다고 하시길래 당시엔 아무것도 몰랐던 저는 지금 쓰고 있는 김치냉장고 아직 쓸만하지 않냐 그랬죠. 그랬더니 대뜸 저희 보고 하나 사달라는 겁니다. 전 순간적으로 너무 당황했죠. 최소 몇백은 할 텐데 결혼한 지 겨우 삼 년 조금 넘은 저희에게 그런 여유돈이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리고 설령 여유가 있다고 해도 아직 쓸만한 김치냉장고가 있는데 굳이 그 비싼 걸 사달라고 사주는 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최대한 기분 안 상하시게 그건 좀 곤란하다고 대답을 했는데 그게 그렇게까지 못할 말이었다는 걸 나중에야 알고 이혼 말고는 다른 방법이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여기까지만 들으면 이해가 잘 안 되시죠? 무슨 이유로 시어머니가 그토록 당당하게 몇백짜리 김치냉장고를 사달라고 요구했고 또 며느리가 거절한 게 어째서 죽을 죄를 지은 것처럼 취급을 한 건지 말이에요. 일단 사전 설명을 해드릴게요. 신랑은 학교만 서울에서 다녔지 실제 집은 경남입니다. 중간에 휴게소 안 들리고 곧장 가도 최소 네 시간은 걸리는 곳이죠. 학교 졸업하고 저와 신랑은 같은 회사에 지원했는데 운 좋게도 동반 입사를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시아버지가 현장에서 일을 하시다 추락사고를 당하는 바람에 크게 다치셨거든요. 신랑은 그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내려갔지만 불행히도 며칠 만에 돌아가시고 말았죠. 그렇게 아버지를 여인 신랑은 얼마나 슬퍼했는지 모릅니다. 신랑한테는 두 살 많은 형이 한 명 있어요. 신랑과는 다르게 시가에서 쭉 부모님을 모시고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신랑이 그러더라고요. 어머니도 아버지처럼 언제 돌아가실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너무 크다고요. 밤에도 몇 번씩 자다 깨다 자다 깨다 그래서 심리상담까지 받아볼 생각까지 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결국 고향으로 내려가 일자리를 알아보겠다고 말하는데 제가 어떻게 안 된다고 할 수가 있었겠어요. 저는 알겠다고 했죠. 그렇게 그때부터 생각지도 못한 장거리 연애를 하게 되었어요. 장거리 연애라는 게 정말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얼굴 한번 보려면 몇 시간을 차를 타고 이동을 해야 하는데 그것도 얼마 보지도 못해요. 각자 출근 일정 때문에 금요일 밤에 얼굴 봐서 일요일 저녁이면 무조건 헤어져야 했죠. 그렇게 삼 년 동안 저희는 장거리 연애를 하면서 더욱더 애틋한 사이가 되었고 마침내 결혼을 했습니다. 사실 결혼하고 어디에서 살 건지는 상의조차 할 필요가 없었어요. 기본적으로 신랑 따라 가는 걸로 다들 알고 있었고 저나 친정부모님 역시도 그게 맞다고 알고 있었거든요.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신랑이 애초에 고향에 내려간 이유를 잘 알고 있던 저나 친정부모님으로서는 다른 방법을 못 찾은 게 아닐까 싶네요. 아무튼 저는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친정과 네 시간이나 떨어진 먼 곳에서 신혼을 시작했는데 다행히 합가하자는 말은 없었네요. 아주버님이 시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었으니까요. 결혼 생각이 없다는 아주버님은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얼마나 앞뒤 꽉 막힌 밉상인지 모릅니다. 저희는 시가와 이십 분 떨어진 곳에 전세를 얻었는데 전세금은 신랑이랑 저랑 반반 부담했고요. 혼수며 나머지 기타 비용 전부 반반씩 해서 결혼했습니다. 사는 동안 딱히 이렇다 할 시집살이를 겪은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단지 결혼 전에 신랑이랑 제가 하나 약속한 게 있는데 그건 바로 명절 때는 무조건 교대로 서로의 집을 방문하자는 거였어요. 저희 친정과 시가가 거리가 워낙 멀다 보니 양가 모두 방문하는 건 너무 힘들다고 판단해서 내린 결정이었죠. 예를 들면 이번 설날 때 시가에 방문했다고 치면 돌아오는 추석에는 친정에 가는 거죠. 신정이랑 구정은 둘 중에 하나만 가기로 하고 나머지는 저희끼리 보내는 조항까지 넣었는데 이러한 내용을 시어머니에게 말씀드렸더니 의외로 쿨하게 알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밉상 아주버님이 옆에서 요즘 세상 좋아졌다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양쪽 집안 똑같이 할 수가 있냐는 헛소리를 하긴 했지만요. 아니 아직 결혼도 안 한 사람이 결혼 생활에 대해서는 어찌나 아는 척을 하는지 모릅니다. 그것도 잘못된 정보로만 꽉 차있는 그런 아는 척 말이에요.
여튼 시어머니에게도 알렸겠다. 그 후로 오는 명절마다 신랑이랑 약속한 것처럼 교대로 다녀왔죠. 물론 이조차도 제가 손해보는 거라고 생각하긴 해요. 시간은 굳이 명절이 아니더라도 이십 분이면 갈 만큼 가깝잖아요. 그러니 언제든 보고 싶을 때 쉽게 갈 수 있는 반면 저 같은 경우에는 가끔씩 엄마 아빠가 너무 보고 싶을 때도 거리가 워낙 멀다 보니 이거 따져야 되고 저거 따져야 하는 입장이잖아요. 거기다 어릴 때부터 저는 유난히 아빠를 많이 따르며 자랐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저 결혼할 때 아빠가 얼마나 속상해 하셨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멀리 시집 보낼 줄은 몰랐다고 하시면서요. 그때는 어찌나 죄송하던지 그래서 더 마음이 불편했죠. 어쨌든 명절이라도 공평하게 반반 다니는 것까지는 좋았어요. 하지만 명절이나 아니면 연월차 한 번에 붙여서 휴가 기간에 신랑이랑 친정을 다녀오기만 하면 시어머니는 어찌나 생색을 내는지 모릅니다. 요즘 세상에 자기 같은 시어머니 없다면서 마치 며느리에게 엄청난 혜택을 주는 듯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처음엔 별 생각 없었습니다. 뭐 친정 갈 때마다 쿨하게 다녀오라고 말씀하시는 건 맞으니까요. 하지만 다녀온 이후가 문제였죠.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일요일날 신랑이랑 찾아가서 얼굴 보고 밥 먹고 그러거든요. 근데 꼭 친정을 다녀온 달이면 어김없이 자기가 얼마나 신세대 시어머니인지 자랑을 늘어놓는지 모릅니다. 한 번도 아니고 자꾸 반복되다 보니 저도 기분이 나빠지더군요. 특히나 아주버님이라도 마침 옆에 있는 날이면 시어머니의 생색은 몇 배나 더 커집니다. 아주버님이 자꾸 시어머니를 부추기거든요. 뭐 자기한테 결혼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와이프는 명절 때 무조건 시가 먼저 온대요. 언제나 할 일 다 해놓고 남는 시간에 친정에 가거나 아니면 다음에 간다고 한다며 저보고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시가복 하나는 타고났답니다. 진짜 명치를 세게 때리고 싶을 만큼 얄밉더군요. 문제는 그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머나먼 타지방으로 시집을 온 후유증이 조금씩 조금씩 커져가는 거예요. 그러다 나중에는 우울증 증세까지 생기는데 진짜 미치겠더군요. 비록 신랑이 크게 잘못하거나 저를 아껴주지 않는 건 아니었지만 그것과 별개로 생전 처음 보는 곳에 친구도 없고 거기다 가족들까지 보고 싶을 때 못 보는 상황에 처하니 자꾸 기분이 가라앉는 횟수가 많아지는 겁니다. 거기다가 저런 시어머니의 생색내는 말까지 더해지니까 스트레스도 쌓이고 말이죠. 결혼 생활이 지속될수록 신랑과도 싸우는 일이 늘어가는데 대부분의 이유는 바로 시어머니 때문이긴 했어요. 한번 우울감이 찾아오자 제 머릿속에는 온통 지금 상황에 대한 의구심으로 가득 차더군요. 왜 자꾸 어머님은 내가 친정만 다녀오면 저렇게 자기가 큰 인심이라도 쓰는 것처럼 말씀을 하실까? 한두 번도 아니고 평생 그러실 기세신데 너무 거슬린다고 신랑에게 말을 하면 신랑은 어떻게 반응을 할까? 그런 오만 잡생각으로 여러 날을 고민하다 결국 신랑에게 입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신랑은 제 이야기를 전부 듣자마자 자기 엄마 욕을 한다고 생각해서인지 발끈하더라고요. 틀린 소리 한 것도 아닌데 괜히 저 혼자 오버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막말로 자기 집에 제사나 차례를 안 지내는 것도 아니지 않냐. 그런데도 자기 엄마처럼 며느리를 친정에 흔쾌히 보내주는 시어머니가 흔한 줄 아냐고 이런 식으로 지네 집 편 만드는데 아예 말이 안 통하는 겁니다. 솔직히 저희 시가 차례도 지내고 제사도 지냅니다. 근데 그건 저 없을 때도 시어머니와 아들 둘이서 충분히 해왔던 거고요. 특히 음식을 대부분 시장에서 만들어 놓은 거 사가지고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상상하는 그런 풍경이 아니에요. 포장 뜯어서 차리기만 하면 되거든요. 무엇보다도 남편 태도가 저를 더욱더 화나게 만들었죠. 분명히 결혼 전에는 당연히 그래야 한다며 저와 약속을 해놓고선 이제 와서 원래는 안 해줘도 되는 건데 자기들이 엄청나게 선심을 쓰고 있다는 식으로 말하길래 대판 싸워버렸네요. 그게 바로 작년 설날이 오기 전 일이고 그때는 친정에 갈 차례였기에 명절 전 주말에 얼굴 보고 인사드릴 겸 찾아갔거든요. 바로 그때 시어머니가 김치냉장고 이야기를 하신 거죠. 그때까지만 해도 사실 저는 시어머니가 그냥 억지를 쓰신다고만 생각했어요. 설마 제가 친정에 가는 것과 연관이 되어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김치냉장고를 지금 당장 사드리는 건 곤란하다고 대답하자 옆에서 신랑이 저를 툭 치며 집에 가서 둘이서 이야기하자고 속삭이길래 며칠 전에 싸웠던 감정도 남아있고 무엇보다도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확실하게 말하는 게 낫다 싶어 제가 다시 한번 시어머니께 말씀드렸어요. 저희 지금 전세자금 대출도 남아있어서 금전적인 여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유가 있어도 곤란하다고, 그리고 왜 하필 지금 타이밍에 새김치 냉장고가 필요하신지 잘 모르겠다 했어요. 거기다 아주버님이랑 어머님 두 분만 사시는데 지금 김치냉장고로도 충분하지 않냐 했더니 시어머니 인상이 울그락불그락 변해가는 게 느껴지더군요. 옆에서 신랑은 안절부절하며 자꾸 집에 가서 이야기하자는 말만 되풀이하는데 그때 시어머니가 제게 그러는 겁니다. 은혜를 몰라도 유분수지. 내가 너한테 해준 게 얼마나 많은데 이런 식으로 나오냐고요. 황당해진 저는 대체 어머님이 저한테 해준 게 뭐가 면으시냐 물었죠. 그러자 시어머니가 본심을 꺼내놓더라고요. 지금까지 자유롭게 친정 다니게 해준 거 기억 안 나냐고 하시대요. 그러면서 누가 너처럼 시가일 팽개치고 명절에 친정 다니냐? 주위에 결혼한 친구들한테 한번 물어봐 라고 하시는데 정말 어이가 없더라고요. 지금까지 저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더 놀랐고요. 솔직히 생색은 내시기는 했지만 저 정도로 뒤틀린 사상에 찌들어 있는 분인 줄 몰랐거든요. 오기가 생겨버린 저는 어머님한테 바로 따져버렸죠. 그럼 지금까지 제가 친정 다녀온 게 전부 다 어머님의 하늘과 같은 은혜를 입은 거네요? 그래서 김치냉장고도 사내놔라 하면 군말 없이 사드려야 하는 거고요. 맞죠?
했더니 아무 대답 안 하시더군요. 신랑은 옆에서 그만하고 집에 가서 둘이서 이야기하자며 계속해서 저를 끌어내려고 하길래 제가 냅다 소리를 질러버렸습니다. 내 몸에 손대지 말라고요. 결혼 전에 약속한 것 뻔히 다 하시면서 어떻게 친정 보내주는 걸 은혜라고 표현하시냐. 그동안 생색내신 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돈까지 당당하게 요구하는 시어머니랑 담판 지을 거다 그랬어요. 그리고 자꾸 끼어들면 가만히 안 있을 거라고 강하게 말하곤 시어머니한테 몸을 돌려 다시 말했습니다. 어머님도 참 불쌍하시게 사신다고 한때는 어머님도 누군가의 며느리였을 거 아니냐. 그렇다면 어머님도 친정부모님이 있었을 텐데 한 번도 보고 싶은 적 없으셨냐 따지듯 물어봤죠. 시어머니는 대답은 안 하시고 저를 뚫어져라 노려보시기만 하더라고요. 저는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어떻게 그 마음을 모를 리가 없는 어머님이 같은 여자인 며느리한테 이러실 수가 있느냐. 이 땅의 모든 시어머니들 역시 분명히 누군가의 며느리였던 시절이 있을 텐데 왜 시어머니라는 위치만 되면 며느리를 못 잡아 먹어서 안달인지 모르겠다. 이렇게 다다다 있는 대로 퍼붓고 제 발로 일어나서 집으로 와버렸습니다. 충격받은 시어머니를 달래주는지 신랑은 한 시간이 다 돼서야 집으로 돌아오길래 내가 한 말이랑 행동 중에 잘못된 거 하나라도 있다고 생각하면 난 당신이랑 더는 못 산다 했어요. 솔직히 최소한 저한테 미안하다 사과 한마디는 할 줄 알았습니다. 비록 자주 다투고 어쩔 때는 벽이랑 대화하는 것처럼 말이 안 통할 때도 있는 사람이었지만 적어도 상식은 있는 줄 알았죠. 하지만 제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이혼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 힘들다는 장거리 연애도 삼 년이나 버텨온 관계가 겨우 친정 가는 문제 하나 때문에 이렇게 부서지는구나 싶어 허탈했지만 신랑이 잘못했다고 빌어도 함께 살까 말까 하는 판에 저토록 당당하게 나오니 선택의 여지가 있나요? 그 길로 전 짐 싸서 모조리 택배 불러 보내고 친정으로 와버렸죠. 그리고 어차피 결혼할 때 정확하게 반반했으니 딱 그대로 나눠서 받아 이혼했습니다. 처음엔 친정에서 지냈는데 어학연수 때 알던 친구 중에 한 명이 소개를 해줘서 지금 회사에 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나마 다행히 제 영어 실력을 인정받아 입사하게 된 거죠. 현재는 회사에서 제공해준 사택에서 지내며 그동안 하고 싶었던 거 하나씩 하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본사가 싱가포르에 있는데 조만간 입사한 지 일 년이 지나거든요. 그래서 조만간 자격이 되는 즉시 다른 지사나 본사로 파견 신청을 할 예정입니다. 새로운 곳에서 저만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해 보려고요. 작년 설날은 이혼이라는 아프지만 값진 선물을 받았다면 올해 설날은 부모님과 경주에 놀러 갔다 왔어요. 막상 이혼하고 보니 그 전에 가졌던 두려움이나 창피함보다는 제가 원하는 대로 내 인생을 설계할 수 있다는 자유로움이 훨씬 더 큰 것 같아 조금의 후회도 없습니다. 남은 시간에서 또 다른 남자를 만날지는 모르겠지만 앞만 보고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답이 나오지 않을까요? 그럼 앞으로 펼쳐질 제 앞날에 축복이 가득하게 빌어주세요. 감사합니다.